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까 초점 없는 눈동자를 보니 애처롭기 그지없구나. 내 상처 보듬어줄 사람 없이 외로이 살고 있구나. 지는 노을 바라보며 뜨거운 한숨 쉬지는 마오. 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흘리지도 마오. 세월이 지난 후에 내게 남는 건 살아온 흔적뿐이니. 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까. 형편없는 내 모습을 보니 서글픔에 젖어드는데 내 맘을 위로해줄 사람 없이 홀로 살고 있구나. 지는 노을 바라보며 뜨거운 한숨 쉬지는 마오. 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시린 눈물 흘리지도 마오. 세월이 지난 후에 내게 남는 건 살아온 흔적뿐이니. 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까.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사무쳐 가슴 아파도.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의 그녀 누구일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, 홍자입니다. 와, 김천 엄마 아빠 홍자 왔습니다. 잘 계셨죠? 딸내미 홍자 왔어요. 여러분 홍자 실제로 뵈니까 어때요? <laughs> 뭐라고요? 아, 제가 귀가 먹어가지고 뭐라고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오늘 홍자의 어, 풍선인 보라색 풍선이 아주 와, 가득 메웠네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와, 홍자가 어, 정말 어, 미스트롯에 나와가지고 엊그제 그 우려낼 대로 이러면서 인사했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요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홍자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풍선도 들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그 마음 다 담아서 노래 아주 열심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김천 자두 포도축제에 왔는데 어, 홍자, 자두, 포도 뭔가 이게 단어가 되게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? 홍자 오늘 왜 초대했는지 알겠네요. <laughs> 오늘은 어, 제가 개인적으로 포도를 좋아하긴 하는데 어, 오늘은 홍자두, 홍자두라고 <laughs> 자두로 오늘은 좀 더 좋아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우리 김천 포도 자두 축제에 어, 홍자 많이 많이 어, 사랑을 심어서 어, 응원하고 가도록 할 텐데요. 우리 김천 여러분께서도 홍자두 많이 사랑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어, 홍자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그 다음 노래 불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상사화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니터 좀 더 올려주세요. 많이 올려주세요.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? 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 고운 얼굴 한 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? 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. 감사합니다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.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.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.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.
네, 여러분 홍자 씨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